자, 먼저 쌍곡선의 성질을 쓰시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25라서 C는 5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쌍곡선의 성질은 누가 봐도 지금 PF-가 길고 PF가 짧아요. 이 길이를 뺀 건 거리의 차, 그 값은 2A, A가 4니까 8이 나오죠. 근데 봐봐요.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나왔단 말이야. 직각삼각형이. 그러면 이 길이를 M, 이 길이를 N이라고 했을 때 M에서 N을 뺀 게 8이고 M제곱 더하기 N제곱은 2C의 제곱, C가 5 나왔으니까 10, 그래서 100이 나오죠. 요걸 연립하면 돼요. 근데 삼각형의 넓이는 뭡니까? MN이죠. 여기가 수직이니까 2분의 1 MN. 이 녀석의 넓이는 2분의 1 MN. 그러면 나라면 변형공식 쓸 것 같은데 m제곱 더하기 n제곱은 m 빼기 n의 제곱 더하기 2mn. 그럼 얘는 100이고 얘는 64 더하기 2mn. 2mn은 36. 얘 4로 나눠야 돼. 왜냐면 넓이는 2분의 1 mn이니까 요걸 4로 나눠주면 돼요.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mn은 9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안 꺼져.